안녕하십니까 채널 주먹구구입니다. 볼티모어의 문돈주 벌써 2027 시즌인데 아직 이제 시즌 초반이고요. 뭐한30 경기 정도 한 상황에 볼티모어는 딱 5할 승률 하고 있고. 근데 되게 재밌는 게 볼티모어 지금 팀 전력을 보니까 팀 랭킹이 3등이에요. 근데 문제는 투수력이 1등이고 공격력 쪽에서는 오히려 중간보다 살짝 떨어지는 정도로 보이는데 전체 등수가 3등이라는 게좀 놀랍습니다. 그리고 돈주도 성적은 좋지만 지난 시즌과는 달리 지금 시즌 초반에 승수 쌓기가 좀잘 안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7번 등판에서 2승만 올렸고요. 그래서 현재 시점은 4월 말에서 5월 초로 넘어가는데 팀은 3연패를 당하고 있는 중이고 오늘 첫 등판이 아마 워싱턴전이 되겠네요. 어? 뭐야? 돈주에 등판을 안 하고 너무 많은 경기들이 지나갔는데? 자, 그죠? 원래 4경기 심을 돌아가고, 돈주 등판일이 와야 되는데, 8경기가 지나고, 돈주 등판이 온거 보니까, 뭔가 로테이션 그 순서가 변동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돈주 지금 7번 선발 등판에서 2승 1패, 평자 1.63. 자, 1회 초 시작합니다. 어, 오늘 상대가, 첫 번째 상대가 템파베이가 됐네요. 워싱턴전 나갈 줄 알고 있었는데. 자, 일본 번 조시로우는 승진 아직도 패트릭 산도발이 평균 자책점 1위를 지키고 있네요 오케이 오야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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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미안합니다. 이선수 누구죠? 조시벨 형님 죄송합니다. 초록색 영역이 너무 좁다. 이거는 포수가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솔직히? 스스로 지금 실책을 통해서 위기를 만들어놨고요. 한번 완더프랑코. 아우 어. 다행이다. 초구가 약간 실투성으로 들어갔는데. 네, 이루 주단은 3루까지. 어, 첫 투구 수가 1회부터 또좀 많은 느낌인데, 2사에 13루가 되고, 와, 내야 뜬공 1회 약간 어려움이 있었지만 무실점 넘어갑니다. 자, 2회 초, 어, 지난번에 타격폼 가지고 놀렸던 개구나. 오우잘 쳤어. 아, 오늘 약간 또 느낌이 약간 지금 초반에 세한데선두타자 출루를 시켰고요. 오케이! 2루! 아, 늦었나? 병살 나이스. 순식간에 어. 아웃 카운트 2개. 주자는 없어졌고요. 오우 잡았어. 나이스. 자, 3회 초. 와 3구 3제 브라운 아 안타될 것 같다 어째 아, 141로 매회 어, 주자를 내보내는 느낌이네 느낌이 아니고 사실이구나 간다 오 치고 달리기였어 아 잡을 수 있는 거 아닌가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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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인데고만 있었네. 범제 던져서 아, 양팀다 득점 없이 4회까지 왔습니다. 아, 오 나이스 씩. 야! 격수 <laughs> 에러가 나옵니다. 무실점인데 쉽지 않은 느낌. 멀 멀리 긴하하지좌좌익수잡 잡을 같은은좋와 원아웃 어, 야, 야. 또 풀카운트까지 왔 i t 큐 l e b 뻔했는데 a little bit of a little bit of a little b i 우리 득점지원이 진짜 너무 안됩니다. 이 바로 이전 5경기에서 대충 9이닝당 득점지원이 1.7인가 그래요. 오무지 이겨낼 수가 없는 득점지원을 지금 받고 있는데 오늘도 지금 득점지원이 빵이고요 5회 초. <목소리> 내가 너무 한이 맺혀가지고 편집하면서 계산을 해본 거거든요. 아, 나름 지금 세파자 연속 3진인 것 같은데? 원아웃. 아우 선루수나이스 핸더슨 어포스 인빈인 아 실수였는데 그 5인이 무실점인데 투구수가 조금 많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야 너무한데 야 지금 양팀이 한만타씩만 기록하고 있고 0대0 6회 초까지 왔습니다 이거도 야 워너우 아, 이 안타 될것 같은데요? 자, 1사 1로 뭔가 오랜만에 출루시킨 느낌이긴 한데. 아, 잡나? 아, 이거 못 잡는다. <laughs> 아, 결국에 실점을 하는구나 이렇게. 자, 브랜든 로우한테 2루타 맞으면서 1대0. 자 커브로 삼진 잡고 투아웃 3루 자 6회 1실점 했고 이게 아마 마지막 이닝이 될것 같은데 야 이거 가 1실점하고 패전되면 너무 억울하거든요 2루타 안타 오, 말루 밀어내기 한쪽만 더 에이구 이걸 1점되고 끝내니 그래 무사 말루에서 밀어내기를 했는데 추가 점수가 안 나와 본주은 6이닝 1실점하고 내려왔고 패전은 안됐습니다 승리 투수 요건도 못 갖췄고요 어, 역전 나이스. 자, 아티스타 막아주세요. 자, 경기 2대1 역전승. 이겨서 좋긴 한데, 아쉬워. 어우, 쟤, 우수쟤 뭐야? 키가 왜 저렇게 커? 자, 돈주가 오늘 투구스 관리가 안 되면서, 6이닝 동안, 5피안타 탈삼준 8개, 사사구 하나, 1실점노 디시전 경기. 이번 시즌에 그 승패를 기록 못하는 경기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그 그거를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로테이션이 뭔가 변화가 있는 건지. 그러네. 돈주가 1선발로 올라가고 버스틴 메이가 2선발로 내려오면서 그래서 아까 텀이 좀 생겼나봐요 돈주가 아니 이렇게 못 던지고 있는 애들도 다 3승씩은 하고 있는데 세상에 어우 양키스가 왜이래? 그렇게 잘나가던 양키스가 <laughs> 뉴욕 봄키스였네 지구 3위로 내려갔어요 어느새 최근 10경기 2승 8패고 현재 오염패중 오히려 템파베이가 1등으로 치고 올라갔네요. 그래서 지금 5월 중순까지 왔고 돈주는 다음에 이제 보스턴 3연전에서 등판을 할것 같고요. 자 이제 1선발 팀의 1선발 자리로 다시 복귀를 한 문돈주고요. 오늘 상대는 보스턴 레드삭스. 자, 문돈주 벌써 9번째 선발 등판인데 아직 2승밖에 못 거두고 있고요. 상자 1.62. 자 1회 초 시작합니다. 자 레아 등공 원아웃. It's a little bit higher. Got him swinging. 요시다 삼진 잡았고요. 투하우. 어 보스턴에 맞다 카일 티커가 와있지. 상위 타선들이 성적들이 다 좋네. 아 소리는 좋지만 잡을 수 있어요. 삼자범퇴. 오아 그래 이런 경기 한번 해보자. 야 간만에 시원한 득점 지원 1회부터 4점을 받았고요. 2회초. 아 진짜 야 꺼져 워낙 어 스파우 야 연속 상진 2회도 상자 범죄 어 무슨 일이야 야 6대 0 앞서갑니다 어초구 감사. 와, 원아웃 닉마드리갈 삼진 투아웃 삼구삼진 자 4회 초 약간 번트 되려고 까불었었는데 삼구삼진 삼진 갑자기 많이 잡네 어우 또 삼진 <laughs> 아카엘터 조금 쉽지 않겠는데 야 얘도 393진이면은 그거 무결점 이닝 되는 거죠. 아. 진짜 눈치 없어. t h 는안 가겠지. 자, 이렇게 오늘 첫 번째 출루를 허용을 합니다. 2사 2루. 그래서 라파엘 데버스. 어? 그렇지 야, 안타는 허용했지만 실점은 없었던 야, 이제 5회초볼티버우 지금 4이닝 동안 타선이 11안타를 쳤습니다. 아 아니지? 와 몸쪽으로 모르게 잘 치나 보네요. 와우. 와어 벌써 두 자리 수상징이 됐습니다. 이칼코만 아니었으면 참 아름다운 지금 투구가 되고 있을 텐데. 나이스. 무실점. 자, 1회까지 왔습니다. 자. 루킹 선수에게 보 아, 토소. j 나이스! 자, 10회까지 왔고요. 투구 수가 6이닝 동안 78개. 그냥 저냥 괜찮은 편인데. 자, 들어가시고요. 원아웃. 아, 카일 토커다. 오늘 유일하게 폴로에 성공했던 카일 토커. 아, 오 나이스. <laughs> 또 안타치는 줄 알았다. 아, 시프트 나이스. 하트 히트, 왼쪽으로. 와, 삼루 땅볼 아까 칼 터커한테 안타 맞은 그 4회 빼고는 다 3자범 퇴로 끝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8회초 아, 그래, 이 아까부터 잘 치더라. <laughs> 어, 카울타고도 심상치가 않더니 초보의 2루타 어, 실점은 하지 말자. 진짜 나이스뭐라 아, 나이, 나이스. 그렇지. 어, 선두 타자한테 2루 타 맞았지만, 나머지 타자들 다 지금 3진 잡은 거죠? 어, 무실점으로 넘어가고요. 8삼진 지금 17개째. 어, 지금 투구수가 102개지만, 그래도 9회 또올라왔고요문동주한 경기 최다 탈삼진이 18개인데, 지금 하나 남았어요. 아, 한가운데로 가네. 선두타자한테 안타를 허용을 했고요. 감독님 나올 수도 있겠다. 우격수! 육수... 아우! 야 이루 이루 이루! 이루. 아, 나이스. <laughs> 호스 호스로. 1루 주자를 잡아냈고요. 아 여기까지입니다. 아 문구 돌을 잘 던졌는데 호구수 문제도 좀 있고 완공은 성공을 못했어요. 아웃카운트 두개 남았고 뭐 점수 차가 넉넉하니까 잘 맞겠지 뭐. 아웃 아웃 나이스 이번 시즌 들어서 승리 투수하기가 참 어려운데 이제 시즌 3승째고요 8과 3분의 1이닝 동안 피안타 3개 탈삼진 17개 무사사고 무실점 승리 투수 봅시다 다음번은 토론토 원정에서 등판을 할것 같고요 오돈주에 이번 등판 상대는 토론토 블루제이스고요 앞선 고스턴이랑 3연전은 우리가 루징으로 끝났는데 이 토론토 4연전에서 1,2,3차전을 다 쓸어 담으면서 오늘 돈주 등판한 경기에서 우리가 이기면 4연전 스윕을 가져갑니다 세경기 동안 득점 24점에 실점 6점이야 이러면 꼭 문돈주한테 점수를 안 내주던데 자 1회 말 시작합니다 <laughs> 아 시작부터 안타를 맞네 자, 서체로 3진 잡았고 워낙. 3구 3진 직구 3개로 끝냈다 와 힘없이 떴어 1회 선두타자 내보냈지만 무실점 막아냅니다 볼넷 안타 아이 이스점9 점을 뽑아줬고요. 2 회말. 아, 아, 이번에도 툭 걸렸어. 원아웃. 나이스. 파운. 나이스. 3구삼진3회말까지 아, 왔습니다. 아웃. 아웃. 나이스. 자 껐다. 자 야, 오늘 돈주한테 시작하자마자 안타를 뽑아내. 로렌스 버틀러? 아, 또 안타야. 지금은 실수였다잉. 오늘 안타 두개 맞았는데 두 개를 다 똑같은 애한테 맞았어요, 지금. 이든지 말든지 맘대로 그냥 할까? 어, 아니, 잘못 눌렀는데? 어. 한 가운데다 놓고 잘못 눌렀는데. 야. 다행이 내야뜬 거. 삼회만. 아이야. 아, 정말. 내야수가 세명 모이는 거는참 보기 드문 상경이긴 한데 선두타자한테 또 출루를 허용했고 본주가 타구에 너무 많이 자주 맞아. 하지만 실점하지 맙시다. 한 정도 줄수 없다. 오우 몰렸는데 떴어. 잡을 수 있는 거죠? 와아원아우 어? 경살 병살? 병살? 나이스. 어우, 잘 풀린다, 경기가. 자, 아, 5회 말. 어, 원아우 내가 원하는 곳으로 로케이션이 안 됐을 때, 이상하게 삼진 확률이 높아지는, 알수 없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i 떴다 h e 투하우. 나이스. 오회 삼자범퇴. 오 추가득점 나이스. 도시벨 솔로포. 삼대형 앞서가구요오포 덱큐고요. 아하 삼구 삼진. 이닝당 투구수가 10개가 안되는 느낌인데요 지금 6회 3자 범퇴 그죠? 6이닝 동안 59개 던졌어 대상 자 7회만 어? 아아 어 잡는거 어 잡는거야 아 캐스터 이씨 이입방정 떨지마 14경기 연속 완타 기록중이야? 오늘 깨지겠네 자 어, 루킹 3진 투아웃 오케이잉 자치즈도 삼자범퇴 넘어갑니다 8회까지 왔고 오늘은 진짜 약간 완투 가능성이 좀 있어보이는데 투구수가 오 어, 393진이 나이스 동경수 어, 좋 투하우 오, 아, 갈것 같다? 오, 뭐야, 뭐야, 뭐야. 부서, 빨리. 또, 인사이드 파크 호텔 이런 거 만들지 말고. 아, 삼루타를 얻어맞습니다. 잘잘못을 따지고 싶어서 그러는 게 아니고 내가. 그 세드링 멀린스가 뭐, 워낙에 잘했겠지. 하지만, 어떻게 된 건지는 궁금해서. 잡으려고 했는데, 아! 아! 이거 잡을 수 있어? <laughs> 아, 물, 이거 글러브 맞고 이거 아참 아, 2,4,3루 오오오 에이 커브가 한가운데로 갔어 네, 결국에 실점 조심조심 에이 아, 좀 아쉽네요 와우잘 잡아놓고 오 완투 안시키네 자 문돈주 연승 갑니다 시즌 4승째 따냈고요 토론토 4연전에서 볼티모어가 스윕을 가져가면서 자, 문돈주 오늘 8이닝 동안 피안타 5개 탈삼진 11개 무사사고 1실점 승리투수 시즌 4승 양키스랑 차이를 좀 벌렸고 템파베이는 뭐 계속 잘나가고 있고 우승은 아니더라도 가을야구는 진짜 해보자 한번 아 진짜 지난 시즌이 너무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봅시다 다음번은 피츠버그 상대로 등판을 하게 될것 같고 볼티모어는 지금 4연승 중인데 아 연승이 4연승에서 깨졌고요 자 이번 상대는 피츠버그고요 볼티모어또 잘한다 잘한다 했더니 살짝 지금 또 주춤한 것 같습니다 자 문돈주 현재 10번 등판에서 4승 1패 평자 1.38 8삼진 100개 넘어갔고요 자 1회 초 시작 This one lifted in the air 야 뜬금 원아웃 오우 패트릭스 안도발 한번 삐끗했나보네 평균자책점 1위에 올라선 문돈주 아 니가 잡으세요 아레나도 형 자, 투아웃 자, 오비쉣 오우 성적 좋네 유격수 정면 포구 땡큐 자1에 3자 범퇴 아, 잘한다 자 선취점을 또 내줬어요 2대0 앞서가고요저 3구 3진 오, 실투 연속 3진 <laughs> 3진 자 2회 3자범퇴 자 3회 초 나이스. 원아오 아... 잡을 수 있을까요? 못 잡는구나. He c l 아아 r l y d i 미국의란드아 나이스. 고살 <laughs> 어, 미국의 안타를 허용했지만 주자는 바로 사라지는. 아, 높이 떴습니다. <laughs> 자, 어쨌든 3회도 세 타자로 마무리. 한점 도망가서 3대 0이 됐고요 4회 초. 아하, 오! 뭐야? 요건 <laughs> 못참지, 근데 너무 심한데, 얘는? 너무 못참는데? 자, 스파우. 와, 잘 친다. 보비쉐 <laughs> 2사 이후에 또 출루를 시켰습니다. 와, 아 투아웃 잡아놓고 말로 만들고 그거를 싹쓸리를 해서 3점을 더 올렸어요. 6대0. 오늘 그래도 득점 지원은 좀 마음에 드는데? 네. 볼티모. 5회까지 왔습니다. 아... 가니? 아... 그냥 툭친것 같은데 굉장히 멀리 날아가고 거기는 왜 저렇게 튀어나와있어 흰 점정도 줄수 있어 자, 이제 너는 몸쪽 공에 얼어붙을 수밖에 없겠죠? 그렇지! 뭐아웃 높이 떴고요 아, 투아우 오 나갔대 <laughs> 아, 실점한 거는 아쉽긴 한데 좀잘 막아내고 있어요. 자, 6회까지 왔고 투구수 예5 다섯 개면 양호하네. 어 순경수 잡았다 아이스. 아웃 격수 코아웃 아 이것도 이런 한타지 오늘 되게 많이 나오네요 팀없는 좌전 안타 아 2루까지 갔고 2루고 보비셋이 나오는거잖아 오우 안나갔어 3루수 라이스 아, 다행이 무실점. 시외초. 응? 음? 아 갈라스야? 아 3루 3루까지는안가는나 선두 타자한테 이루타를 맞았고 첫. 오 나이스. 아 이루 직선타. 실점 안할수 있어. 예. 자, 투하우. 아, 이거 설마? 아니구나. 자, 무술점. 야, 이제 8회초. 요게 마지막 이닝이 될것 같기도 합니다. 완투는 오늘도 약간 또 무리가 있어 보이네요. 나이스 자, 아, 제가 갑니다. <laughs> 하자랑 부딪힐 뻔했어요. 자, 자 이렇게 8회도 무실점으로 막아내고 교체가 되겠죠 아무래도 세 경기 연속 승리투수가 되는 문분주 자 그러면 시즌 5승째가 된거고요자 오늘 8이닝 동안 5피안타 탈삼진 10개 무사사고 1실점 승리투수 시즌 5승 자 오늘 어떻게 하다보니까 6월까지 넘어가네요 아니 5월 31일에서 끝나겠구나 다음 등판은 이제 에인절스 상대가 될것 같고 자, 오늘 영상 돈주 마지막 등판이 될 거고요 상대는 LA 에인절스 그런데 이번에 돈주 등판하고 나서 4경기 심을 돌아갈 때 4경기 다 이긴 것 같아요 지금 저거. 승패 숫자를 봤을 때는 자, 문돈주 11번 등판에서 5승 1패 평균자책점은 1.35 1회초 갑니다 버바톰슨이 에인절스를 갔네와 선두타자 이불땅볼 삼짓 아우 주서 투아웃 아 쳐버리네 2-4-1로 아 제라드 켈렌이 얘한테 홈런 받은 적 있지 않나 지난번에 아 후스 <laughs> 흡 많아지고 이게 무슨일이야 볼렛을 줬어요 미사일기로 어어! 페어야! 다행히 이거를 조시벨이 막아줬습니다 실점할거야 자 2회초 아 로스팅 3점이 뭐라고? 아... 징글징글하다 진짜 오 <laughs> 됐다 자즐아오 설마 갈라스야? 아웅揮어 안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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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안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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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살하고 끝났어 이닝이 이 느낌이 또 안좋은데 3회 초자 6팀 진 원아웃 봐. 잡을 수 있나 보다. 자, 3회 이렇게 3자범퇴. 4회 초. 인 우익수 잡을 수 있다. 원아우. 나이스. 3구 삼진. 아! <laughs> 연속 삼진. 아이고, 오늘도 한이닝 33진을 당해버렸네. 5회초 5회초 오늘 상대 선발이 제프리 스프링스인데 이게 또뜻밖5 지금 5수초5 되고 있습니다 와... 초5야초나가초 5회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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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발도 빠르단 말이지 웬만큼 0대0이라서 이게 주자 한명 나가는 게 굉장히 부담스럽긴 하네요 좀. 오 나이스. 아 투아웃. 이렇게 주자의 신경 쓰러서 던졌는데 끝밖에 한 거지. 어 이루 나이스. 나이스. <laughs> 오, 다행이다. 자, 점수 낼때 됐어 이제. 상진, 상진, 이루타, 안볼. 자, 유퀴초 아직 영대형. 자, 요건 잡을 수 있다. 원아우. 육수. 골. 와이 팀에서 제일 조심해야 되는 타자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안타를 쳤네. 2-4-1로 4번 제라드 켈레니 와. <laughs> 야. 이거 벌써 홈런 열 개째네. 얘도 문드주한테 홈런 친 적이 있거든요. 지금은 직구가 몰렸어요. 이 구째 직구가. 이야 3루 3루 아 실투 하나가 참 아쉽네요 야, 문돈주 그래도 7회까지 올라옵니다 어, 3루 직선타 야 꺼져 야, 2루 정면 야, 7이닝 2실점인데 이렇게 마무리를 하려나? 7이닝 2실점이면 잘 던진건데 문돈주 예상대로 저기 7이닝까지 던지고 내려옵니다 야, 우리 공격 이제 한번 남았다. 아이고, 실점을 더 하는구나. 아, 결국에 패배를 당하고요. 돈주가 패전 투수가 되고, 아, 연승을 이어갈 수 있었는데 팀 입장에서 7이닝 동안 피안타를 딱세개 맞았는데. 8-3진 9개 잡고 4-4구 2개 2실점 패전투수 자 그래서 오늘 문돈주 등판 5번 다 마쳤고요 이제 5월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 오늘 뭐 거의 한달 이상 일정을 진행을 했는데 오늘 볼티모 성적이 꽤 괜찮아요 오늘 한번 방송할 동안에 18승 11패를 했습니다 볼티모 지구 순위표에서는 2등이 됐고 와일드카드 순위표에서도 2등 승률도딱 5할로 시작했는데 5할 오픈 칠리 많이 끌어올렸고요 본주는 오늘 다섯 번등판해서 3승 1패. 그래서 시즌 5승 2패가 됐고, 평균 자책점이 1.45 조금 낮췄습니다. 이번 시즌 아직까지 모든 경기에서 퀄리티 스타트 이상을 해주고 있고요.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고, 대충 뭐 시즌 3분의 1 정도는 마친 것 같아요. 울티모가 성적이 또 그냥저냥 괜찮게 나와가지고, 문제는 이제 이거를 언제까지 유지를 할수 있느냐 일 텐데. 여기 편집된 영상 올라오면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 안 하고 보시는 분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